구월 환절기, 큰 일교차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제철 음식을 통해 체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신경 써야 합니다. 구월에 먹으면 좋은 제철 음식 일곱 가지입니다. 첫째, 무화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얀 즙에는 프소라렌 성분이 있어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고기 섭취 후 소화를 돕습니다. 면역력 유지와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하루 한 두 개 섭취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사과. 비타민씨와 식이섬유 풍부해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며 껍질째 섭취하면 펙틴 성분이 장 건강과 피부 개선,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석류. 천연 에스트로겐과 항산화물질 풍부해 갱년기 여성의 건강과 피부 탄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와 B와 C도 고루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과 노화 예방에도 좋습니다. 넷째, 배. 수분 공급, 기관지를 진정시키고 가래를 완화해주며 식후에 섭취 시 소화도 돕습니다. 감기 예방과 피로 해소에 좋습니다. 다섯째, 고구마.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 풍부해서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와 E가 함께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도 효과적이며 포만감이 있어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좋습니다. 여섯째, 전어. 오메가삼 칼슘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저하, 뼈 건강과 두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뼈째 먹는 생선이라 칼슘 섭취가 쉽고 구이나 조림으로 먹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일곱째, 꽃게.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근육 성장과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환절기 체력 면역력 유지에 좋고 찜이나 조림으로 조리하면 영양 손실 없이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환절기 면역력 떨어지기 쉬운 구월, 제철 식재료로 건강 관리해보세요.